이번에는 이어서 한글 구조 약간 복잡한 두 번째 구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한 3층 구조를 볼 수 있는데, 이렇게 2층이 있던 것이 3층으로 가는 거죠. 군자와 같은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것은 기역자가 좀 납작해지고 니은자도 납작해지는 거죠. 그리고 모음도 여기에 점인 경우나 이렇게 여기 좀 더 짧아진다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크게 봐서 기역이 이렇게 차지한다고 보면 됩니다. 원칙적으로. 그리고 가로꺾기가 끝까지 가고요. 점이 있고 니은이 이쪽에서 맞춰서 이렇게 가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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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글씨가 되겠죠. 좌변, 좌, 좌변, 좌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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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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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단, 상단을 맞춰야 됩니다. 이 옆으로 가는 구조가 또 3층짜리가 있겠죠. 아까 뭐 가 같은 경우는 2층인데 이게 뭐 3층 이상 이제 3층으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1층, 2층, 3층. 자음이 복자음이 오는 수가 있겠고요. 모음이 복모음 오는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은 이런 경우는 3단이죠. 그죠? 이래 되면 비읍자가 정사각형의 비읍자가 어떻게 돼요? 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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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야 되겠죠. 그래서 폭이 이 정도 되는 비읍이 두 개가 들어가고, 위에 보면 이 폭하고 비슷하다 보면 비읍이 세 개 정도 들어간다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해놓으면은 이 비읍의 끝은 여기를 맞추고 위에는 여기에 맞추죠. 하단은 여기에 맞췄죠. 비읍이 이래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맞췄죠. 이렇게 꽉 차고 이 내리꺾기가 여기에 와야 되겠죠. 이렇게 말하자면 다시 있죠. 빼자인 경우는 이 배치를 잘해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해서 비읍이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하면 맞아지겠죠. 그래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비슷해야 됩니다. 밑에도 마찬가지죠. 상단은 상단이 다 맞아야 돼요. 원칙적으로. 하단은 하단이 다 맞아야 되고, 좌단, 우단에서 이렇게 맞추면 됩니다. 이건 거의 생지가 비슷하게 이렇게 잰다고 하면은 거의 똑같은 식으로 나누는 거는 그리 어렵지가 않죠. 수평 수직으로 끊고 요 간격을 적당히 나누어서 균형 있게 배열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구조가 있느냐 하면, 가장 일반적인 구조로 상단, 하단이고 상단이 이렇게 나누어지는 경우가 있죠. 살 이런 경우죠. 그죠? 살. 근데 여기서 나오는 이제 시옷자의 문제인데, 시옷자는 단독으로 쓰일 때는 이렇게 쓰였죠. 요것이 폭이 좁아질 때는 이렇게 되겠죠. 그죠? 폭이 좁아질 때는, 키가 좁아질 때는 어떻게 돼요? 키가 좁아질 때는 이게 이렇게 번지게 됩니다. 이렇게 원칙이 그렇습니다. 원칙이. 더 짧아지면 시옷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시옷자가 이 각도가 어떻게 되느냐는 문제예요. 이 각도가 세 할 때는 시옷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런데 수 할 때는 어떻게 돼요? 수 할 때는 이게 옆으로 번지는 거죠. 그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느냐, 이렇게 되느냐, 이렇게 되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시옷이 조금 딴 자음에 비해서 조금은 차이가 나지만은 요 각도를 잘 조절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적당한 여기서 요리 오는 거죠. 요렇게 오고, 아는 요렇게 해서 요렇게 오죠. 리을은 꽉 차게 우측, 우측, 우측 이렇게 해서 좀 복잡해졌죠. 자, 살자 같은 경우는 이랬죠. 자, 상단, 하단 갈고 여기 가리죠. 시옷을 요렇게 요렇게 넣었죠. 여기에 아가 오고 리을이 요렇게 들어갑니다. 좌단, 좌단, 상단, 우단, 하단 요렇게 해서 균형을 맞추어 나가면 되겠습니다. 경우의 수가 이외에도 굉장히 한글은 사실 많습니다만은 그리 뭐 복잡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좀 특별한 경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금 더 복잡한 경우는 요 살자에서 오른쪽에 이걸 하나 더 하면은 뭐가 됩니까? 삶이 되겠죠, 그죠? 근데 이런 경우는 또 한 칸 더 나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요래 하면 되겠죠. 시옷 들어가고 아 들어가고 리을이 짧아지는 거죠. 그리고 니은 들어가고. 이 거의 뭐 수학이다 이래 보면 됩니다. 이렇게 면적 나누기 거기에 맞게 적당하게 하면 되죠. 상단, 우단, 하단, 좌단입니다. 좌단. 이 문제 될 것 없이 여기 보면 가장 복잡한 거 한번 예를 들어 보면 되겠죠. 제일 복잡하다 하면 어떤 경우를 들 수 있느냐 하면 꿰, 뭐 이게 비교적 가장 복잡하다고 볼 수 있는 게죠. 뭐 바늘 귀에다가 실을 꿰 수 있느냐 할 때 있습니다. 그죠? 이거는 이렇게 한번 보면, 자, 전체적으로 밑에 리을이 있으니까 리을자를 이만큼 최소한 줘야 되겠죠. 이 자음 모음을 구분하고 쌍기역을 구분하고 밑에 해줘야 되겠죠. 자, 전체적인 배정이 끝났습니다. 요 배정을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것도 기역, 기역 두 개 들어가죠. 그래서 여기에 기역 들어가고 기역 들어가고 우 들어갔죠. 어, 이 하고 리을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죠? 그러니까 설계를 잘 해야 됩니다. 그런데 한글은 그리 복잡하지 않아요. 이게 제일 보면 어렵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요 꿰자 정도만 이해되시면 딴 거는 뭐 어지간히 자세히 보면 크게 어려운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딱 제일 그 한 가지 문제가 되는 것은 요 동그라미 이형 들어가는 게 문제가 됩니다. 동그라미가요. 자, 그래서 동그라미를 왜 하느냐 이런 문제예요. 자, 가장 간단한 어자나 이자는 어떻게 하겠느냐는 거죠. 자, 어니까 어가 밑에 가로에 이렇게 오게 되어 있어요. 동그라미는 왜 할 거냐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왜 합니까? 이렇게 채웁니까? 이상하죠? 그래서 옛날 사람이 다 해봤어요. 우리나라 사람이. 그래 해보니까 이 타원은 안 어울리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동그라미를 폭을 관계없이 이 상단 하단만 맞추는 거예요. 여기는 비워두는 거예요. 그래서 동그라미 상단을 맞추고 이거 좌단, 우단, 하단이 되겠죠. 이거는 넓적하게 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자도 마찬가지죠. 여기 오면 이형을 여기 이렇게 하지 않고 이 끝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해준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틀려요. 그래서 이형 들어가는 것, 이형하고 히읗은 그 원칙이 해준다는 거죠. 예를 들면은 호 해보면 호. 밑에 자 전체를 갈라 이랬죠. 자, 오를 이렇게 넣었단 말이에요. 호는 이렇게 하고 이거는 길게 갑니다. 이형만 이렇게 작게 축소되는 거예요. 이형만, 이형만. 이거 짧아지는 게 아니고 이거는 똑같은데 이형만 크기가 동그라미를 유지한다는 거예요. 타원이 예를 들면 이게 호자를 한다 해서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형은 전부 다가 동심은 동그랗게 표현한다는 거죠. 또 하나의 이형의 예를 들어 볼까요?
용 있죠. 용, 응자나 용자 같은 경우는 어때요? 자, 3층 글씨죠. 3층 글씨. 3층이면 크게 막 3층으로 이렇게 갈라가지고 선을 대강 쳐놓는다 치고요. 그죠? 이영을 센터에다가 센터. 요렇게 이영 넣고 요 해서 요렇게 갈라 넣습니다. 용을 이영을 요렇게 넣어요. 상단, 좌단, 우단, 하단입니다. 요렇게 맞춰 넣는 거예요. 그래서 이영하고 아까 이야기했던 시옷 있죠. 시옷. 시옷은 기본형이 이게 시옷입니다. 시옷인데 요것이 요렇게 올 때는 요게 시옷이 요렇게 되는 경우가 있냐면 요 각도가 점점 줄어지는 게죠. 그죠? 점점점 줄어져서 요런 시옷이 될 수도 있겠죠. 때에 따라서는 이게 납작해져서 술 이렇게 할 때는 시옷이 여기서 이렇게 납작해지는 거죠. 이렇게 시옷이 이렇게 이렇게 스 할 때는 어때요? 가로꺾기에다가 시옷이 여기서 어느 정도 오면 되겠어요? 이 정도면 어울리겠죠? 스. 그죠? 그 다음에 수 할 때는 폭이 조금 키가 길어지죠? 키가 길어지니까 어때요? 시옷이 각도가 야가 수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죠? 각도가 더 넓어지는 거죠. 여기서 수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밑에 받침이 만약에 리을이 왔다. 리을은 이게 3층이에요. 3층이니까 얘도 짧아지고 리을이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리을이 적어도 이 정도는 차지해야 되거든요. 이게 3층이니까. 그리고 우도 이만큼 2층이에요. 시옷이 이어서 이렇게 납작해져요. 이러면 어울리죠. 그래서 상단, 하단, 우단, 좌단 이렇게 맞춰주면 글씨가 무리 없이 잘 들어갑니다. 자, 그러니까 경우의 수를 다 던지는 못하겠지만 크게 봐서 몇 개 복잡한 글씨를 해보면은 대체로 어떻게 해야 될까를 연습을 실제 있는 월인천강지곡에 나온 글자를 자세히 관찰해 보면 그 원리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주의할 것은 이영과 시옷이 나올 때의 각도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시옷을 이영처럼 이영이 작아졌다 해서 시옷을 이렇게 하는 건 아니에요. 예술적인 차원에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실제로 월인천강지곡의 시옷이 이렇게 폭까지 맞추어서 해준다는 게 그게 차이점입니다. 그 원리를 알고 개인적으로 할 때는 술자를 나중에는 응용할 때는 이렇게 써도 되겠죠. 때에 따라서는 뭐 응용할 때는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그죠? 이건 결과적으로 문자 디자인에서 타이포그래피에서 막 이렇게 변형하는 건 관계없어요. 그런데 원칙이, 가장 무난한 원칙이 뭐냐? 시옷의 좌우단을 이 가로 획하고 맞추는다는 사실입니다. 이 기본에서 출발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전이라는 것은 그 고전을 그대로 지금 쓰자는 것이 아니고 옛날에는 어떻게 썼는가를 한번 해보자는 겁니다. 당시 그 기준에서 그걸 일단 하고 난 연후에 변화를 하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는 것이 현재의 문자 활용이겠죠. 자, 그러니까 임서를 할 때는 그 과거의 글본을 충실히 따라서 써주는 게 중요합니다. 월인천강지곡에서는 이러한 원칙이 아주 정확하게 맞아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한글 고체를 학습하는 데 있어서 너무 갑자기 옛날 그 원전을 들어가게 되면 이게 쓰는 거는 그리 어렵지 않은데 내용이 너무나 어렵다는 사실이에요. 내용이, 한글 내용이 뭐 그리 어려우냐? 한글 내용이 처음에 만드는 당시에 고어가 요새하고 많이 차이 나기 때문에 쉽게 이해하기가 어렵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한글 고체를 바로 들어가는 것은 좀 어렵다는 사실이에요. 다만 그 원리를 이용해서 현대 한국 문자를 쓰는 것을 기준으로 해서 출발을 하겠습니다. 하고 좀 심화 학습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전문가들을 위해서 제가 월인천강지곡을 조금씩 조금씩 한번 넣어서 한글 고체 학습에 도움이 되도록 할까 합니다. 그러면 다음부터는 한글 고체를 현대 국어에 맞추어서 조금씩 간단한 내용을 기준으로 조금씩 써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